노무현 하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아, 나는 일베 사이트 들어가서 이거 조금 알아. 부엉이 바위에서.
아, 일베십니까, 혹시?
<laughs> 아니, 들어가 봤다고. 내가 한 달 동안 거기 거주하고 있었지.
아, 거기, 그럼,
제가 워마드도 한 달 거주해보고, 일베도 한 달 동안 부엉이 바위 이거 해가지고, 뭐, 너무 이게 팔 벌리고
여기, 또 두부 손상 이런 얘기도 들어보시고,
<laughs> 뛰어드는 거 봤습니다. 아니, 근데 오히려 그, 뭐지, 워마드나 뭐, 진보 약간 이런 데 가보면은 굳이 그런 얘기 없던데.
네.
<laughs> 노무현 된 얘기 별로 없던데.
굳이 얘기하면 이제 그 진보는 페미니즘이고, 이제 워마드나 메갈 이런 동네는 아무래도 노무현 좌파를 지지하는 입장의 사람들이 많이 있죠. 지금 이제 문재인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페미니즘 때문에 지지했다라고 얘기가 되죠.
근데 아예 거론을 안 하던데, 노무현을.
그쵸? 예.
응.
거론을 안 하죠. <laughs> 그러면 약간 이제 하프 호모의 좌파적인 성향을 가진 중도지만 일베를 들어가 봤는데 일베적인 성향을 갖고 계신 건 아니고 호기심에 들어가 보신 거죠.
응, 그쵸.
네. 그럼 일베, 자연스럽게 일베 얘기도 하려고 그랬는데요. 일베로 넘어가 보겠는데요. 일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미친놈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또라이.
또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 재능으로 다른 걸 했으면 돈을 벌었을 텐데.
<laughs>
<laughs> 왜 여기서 일베에서 이렇게 뭐지 레벨 높이려고 <laughs> 그러고 있나.
랩을 올리려고 하는지. <laughs> 아, 그러면은 일베 사람들이 재능이 있는 건 인정을 하십니까?
어, 재능은 있는데 약간 조금 쓸데없어.
어떤 면에서 재능이 있던가요?
아니 나는 그런 그 뭐지 정치적인 거 이런 것보다 약간 정보글 같은 거 보면은 좀 잘해놨더라고.
예, 예. 분석이 괜찮은 글도 많이 있죠.
응, 응.
예.
그런 거 뭐. 뭐 지금 기억이 안 나. <laughs> 가본 지 오래돼서.
하여튼 그 일베 배충이었던 안배였던 시절이 있었다는, 약간 한 달 정도 안배 생활을, 예, 한 달 정도 안배 생활도 하시고 페미 생활도 하시고, 제가 이제 뭐 동영상도 외모가 이제 완전히 까지는 않지만 대충 올라가겠지만 이분이 쿵쾅이도 아니시고요.
응. 한 달, 한 달.
절대 그 워마드나 메갈 쪽에 계실 분은 아닌 것 같고요. 그런데 하여튼, 저도 이제 오늘 처음 안 건데요. 그 일베 활동도 하셨고 그 페미니즘 활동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 이제 노무현 이슈는 이 정도로 넘어가 보겠고요.
아, 잠깐, 노무현 이슈 말하던 거였나요?
네, 노무현을 얘기한 건데요. 잠깐만요. 네, 다시 노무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노무현은 이제 알고 계신데 노무현 자체에 대해서는 <laughs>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호적인 일베를 떠나서요.
아니, 그냥 귀엽게 생겼어. <laughs>
귀엽다고 생각하십니까?
귀엽게 생겼어. 아니, 그냥,
아, 여기가 스터디 카페다 보니까 좀 과하게 웃으면 이제 그 할 수 있으니까 약간 이제 웃음은 볼륨을 줄여주시고요. 아, 귀엽게 생겼고, <laughs> 아, 이분하고 노무현 얘기는 더 이상 얘기하는 게 지금 힘든 게 이분은 일베적인 생각을 이미 갖고 있습니다.
아씨. 응.
<laughs>
아니, 부엉이 바위가 계속 생겼어.
그래서 부엉이바위 운지, 노란 두부, 두부선상 이런 걸 다 이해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막 그 뭐냐, 그 노란 거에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laughs> 귀 넣어가지고.
예. 노무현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로 하겠고요.
아무튼
<laughs> 네, 그렇죠. 노짱. 지금 노짱을 우리가 그러면 노사모도 검은 노사모도 아시나요?
노짱도 알지. 어, 그게 뭐예요?
노사모는 이제 노무현을 사랑하는 그 모임인데 검은 노사모를 사실은 디스하는데 사랑하는 척하는 사람들을 검은 노사모라 그러죠.
아,
그래서 하여튼 그런 뭐 드립이 있는데요.
쓸데없는 걸 하고 있어.
예, 하여튼 <laughs> 일단 그래서 노무현 영상을 보고 웃으면 일베나 우파고 노무현을 보고 눈물이 나거나 슬프면 좌파라는
아니, 슬프진 않은데.
우파인 걸로 <laughs> 우파인 걸로 정리를 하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방송의 마지막 포인트를 짚고 이제 정리를 좀 할 텐데요. 자, 이제 코로나라고 아까 얘기를 좀 이제 그 원래 이제 중국 바이러스인데 코로나라고 얘기해서 약간 좀 의아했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코로나가 위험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어, 그 예전에 올해 1월인가? 한번 독감을 걸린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게 코로나인지 모르겠어.
아, 그래요?
왜냐면 내가 그걸 하고 나서 한번 받았어요.
그럼 코로나 검사는 안 받으셨어요?
받았어요. 그 이후에 다른 친구 이제 해가지고 걔랑 이제 <laughs> 접촉이 있었어가지고 그걸 검사 받아서 음성이 나왔어. 그래서 그 독감도 나왔고 해서 나는 솔직히 나 모르겠어.
아, 오케이. 네.
그게 코로나인지 안 아닌지 모르겠는데 나는 솔직히 이 사태가 그렇게 막 심각하다고 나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음모론적으로 좀 보고 있고요.
아, 그래요? 적으로 보십니까?
그러니까 막 뭐 지금 트럼프도 있고 뭐 사람도 있고, 근데 트럼프가 이제 보수다 보니까, 그러니까 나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쵸? 그쵸? 아, 뭐 하고 싶은 얘기 다 하십시오. 예.
트럼프 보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부풀려가지고 내가 볼 때는 왜냐면 지금 또 재선해야 되니까 거긴 재임 되잖아요.
네. 트럼프가 부풀린다고요? 아, 여기는 조금 이제 20대 여성이라서 좀 지식이 딸려서 그런데 우선 제가 좀 정리를 하고 얘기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응, 응.
트럼프는 코로나를 부풀리려고 하지 않고요. 좌파인 조 바이든 쪽에서 부풀리려고 하고요. 트럼프 입장은 뭐냐면 학교 폐쇄, 교회 폐쇄, 그다음에 자영업 폐쇄를 반대합니다.
음.
근데 반대로 좌파에서는 그걸 코로나의 위험을 자꾸 부풀려가지고 아, 그거는 이제 또 다른 분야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묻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코로나의 위험을 부풀리려고 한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계시나요?
아니, 왜? 네네, 싫어요.
근데 굉장히 의아한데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이 우파 활동을 하면서 방송을 찍었습니다만, 이 코로나의 위험을 부풀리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하고 있거든요. 우파에서도.
저는 부풀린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지금 솔직히 뭐 자영업도 그렇지만 뭐 솔직히 생계에 이어가 난 사람들 보면은 거의 이제 뭐 회사원으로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 사람 어딨어.
그렇죠? 예.
보통 뭐 프리랜서인 사람들도 많을 거고 알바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솔직히 많고 자영업도 많고 뭐 사업하는 사람도 많은데 뭐 이거 굳이 해가지고 나는 그럴 거 아니고 차라리 의료 시스템을 조금 더 발전을 시켜서
그렇죠. 네.
이제 그렇게 해결을 해나가야지 굳이 막 뭐 이거 닫아 너네가 뭐 해 이거는 약간 공산당이잖아. 하지 말아야지.
그럼 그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은 이제 전광훈 목사라고는 들어봤죠.
아니요.
아, 모르세요?
네.
그 8.15 집회 때, 그 최대 이제 문재인을 저격하는 8.15 집회 핵심인데 이분이 코로나에 걸렸고 사랑제일교회도 그럼 모르십니까?
아, 그 성북인가 거기가?
예.
아,
사랑제일교회 사람들이 8.15 집회 때 대거 참여해서 코로나가 확산됐다. 이렇게 이제 지금 좌파 정부에서 드립을 쳐서 이제 우파 그 집회를 막고 있죠. 그거에 대해서 혹시 들어본 적이 없으시고요. 그거에 대해서는.
그거는 들어본 적은 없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이해를 못 하시니까 넘어가고요. 코로나 얘기만 조금 더 하고 오늘 방송은 마치고 이제 마지막 소회를 좀 듣고 오늘 방송하는 소회를 듣고 이제 마감을 할 텐데요. 아, 코로나는 그 1년에, 1년이 아니라 여태까지 1년 정도 돼가는, 1년 조금 안 되게 돼가는데 370명 조금 넘게 죽었다고 합니다. 사망이 우리나라에서.
네.
물론 이제 방역을 잘하고 뭐 한 것도 있겠죠.
네.
폐쇄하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근데 1년에 우리나라에서 독감으로 3,000명이 죽는 건 알고 계십니까?
아니요. 그런 사실은 모르고 있어요.
그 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이제 코로나는 뭐 다시 재발할 수도 있고 그렇다는 얘기가 있고 백신이 없다는 문제가 있긴 하지만 어느 특정 독감에게 이름을 붙여서 코로나2라고 붙입시다. 그걸 추적을 하고 지금같이 사람들 동선을 추적한다면 한 382, 4, 4, 4, 8, 32 하면 8배 정도 위험, 그 공포가 증폭이 되겠죠.
네.
그래서 그 코로나에 대한 위험은 사실은 저는 제 방송에 이제 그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알겠지만 굉장히 정치 방역이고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는 세계주의자들의 사기다. 이게 제 주장인데 오늘의 방송 주제는 아니라서 거기까지는 안 갈 텐데요.
음, 음,
저는 이제 뜻밖의 저는 개인적으로 수확을 얻었다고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방송을 잘하셨어요.
음, 음.
그리고 제가 혼자 할 때보다 일단 상대방이 있으니까 제가 방송하고 말하는 데도 굉장히 편하고요.
음.
그래서 이 방송을 이제 앞으로도 계속 진행하고 해볼 생각이 있는데 어떻게 괜찮으십니까?
네, 괜찮을 것 같고, 앞으로는 돈 더 올려주실 것 같아요. <laughs> 돈 더 올려주신다고 이렇게 방송에 <laughs> 신이 <laughs> 말을 해주셨고.
그런 얘기, 돈 얘기는 좀 나중에 방송 끝나고 하시도록 하고요. 자, 하여튼 그러면 이제 오늘 좀 제가 급당황해서 방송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방송을 이제 혜리 씨라 그랬죠?
네.
성은 어떻게 되십니까?
네, 이혜리요.
아, 이혜리 씨입니까? 아, 이혜리 씨하고 이제 오늘 같이 이제 방송을 진행해 봤는데 여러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앞으로도
좀 재수없는 놈이 막 주절거리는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예. 아, 그래, 맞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억울하게, <laughs> 억울한 표정이야.
그래서 어그로를 못 끌고 있고요. 그래서 혜리 씨가 좀 도와주길 바라고 혜리 씨의 도움을 얻고자 이렇게 이제 투입을 한 건데 저는 대만족이고요. 앞으로도 이제 혜리 씨가 다시 방송을 저는 제안을 할 거고요.
음, 음,
다시 한번 코로나 예.
음. 다시 한번 돈을 올려준다는 그런 의지를.
<laughs> 자, 하여튼 간에 다시 한번 방송을 하자고 저는 제안을 할 거고 이제 그래서 받아들이시면 이제 다음 방송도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모르겠습니다. 이 방송 이제 시청자들의 대중의 반응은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폭망할 수도 있고요.
음. 아니, 많이 잘라.
생각보다 많은 <laughs> 편집을 좀 해달라고요.
<laughs> 많이 잘라.
예.
너무 길어, 얘기가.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 정도로 방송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코멘트를 할 테니까 인사를 하시고, 제가 코멘트 끝나면 인사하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비손대학의 요셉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리였습니다.